새끼가 여기 또 붙어 있잖아. 이 새끼가.
예. 어. 아, 얘 씨가,
그렇지. 여기 이제 다 이렇게 새끼가, 씨가 떨어져 갖고 다 나온 것들이야, 이게.
예. 아, 이게 엄마고 얘들은 새끼들이고.
엄마하고 새끼 삼들이고. 예, 이런 거 다 새끼 삼들이지.
오,
또 이 열매를 새가 물고 가서 소화를 못 시키고 똥을 싸면 또 다 나와요.
예, 예. 아, 여기가
그걸 조복산삼이라고 그래. 새조자.
새 조자, 조복.
조복산삼.
어, 예,
산삼 씨는 씨가 많이 안 열려요.
예. 어, 씨 되는데.
예, 한번 10개에서 15개 선.
이거 씨도 사람이 먹습니까?
씨가 좋지.
아, 씨가 좋다고요?
그럼 먹어봐도 되는데 먹어보면 손해요, 이게.
제가 하나 먹어볼까요? 예. 왜요?
이게 씨가 또 나오면은 100년 있으면 몇 억짜리가 되는데.
아, 이제 하나만 먹어볼게요.
<laughs> 먹어봐. 그 성분이 좋대, 씨에.
응? 아,
아, 이거 삼 좋네, 이거.
한번 해보시죠.
캐봅시다, 이거. 이놈을 새끼를 살리면서, 그 밑에 또 있는가 보다.
예.
아니다, 그건.
예, 아니에요.
그놈을,
다른 것들은 안 상하게 큰 것만 이렇게 싹 걷어내고,
안 다치게 큰 것만 캐면 돼. 낙엽을 걷어내고, 이 멀리서부터 깊이 파야 뿌리를 안 다쳐.
예, 멀리서부터, 예,
이 삼이 뿌리를 거름을 먹으려고 이 산 쪽으로 뻗거든.
예, 뿌리가 밑으로 안 가고 위로 쭉 간단 말이죠.
밑으로 안 내려오고, 우회로, 우회 쪽으로.
예, 요 놈도
그것도
똑같은 건 산삼이네요.
산삼이지, 그 새끼 삼.
예, 이렇게. 아, 뿌리가 저 위로 올라갔네요.
우회로 쪽.
어, 나왔다, 나왔다.
다 뿌리.
어,
야, 삼이 좋다. 이놈은 같이 막 엉켜있네, 엉켜있다.
어,
야, 삼이 아주 좋네.
예.
오, 이것도 한 7, 8년 된 건데, 새끼도.
아, 그래요? 일타쌍피네요.
응.
와, 대박.
새끼삼.
야, 이놈은 진짜 좌로 쫙 벌려가지고, 진짜.
응. 응. 그걸 걸어 먹으려고.
예.
여기가
예.
수천 년 동안 하여튼 썩은 낙엽 부엽토라 삼이 잘 돼요.
예.
청정지역이고,
이 흙 자체가
낙엽 썩은 부엽토.
진짜 거름 같은 느낌인데요.
네, 그럼
예. 냄새도 납니까? 아, 냄새는 거의 안 나는데.
이 낙엽 썩은 그 미생물들이 이 삼으로 달라들어 가지고 여기도 새끼삼이 있네 또.
예. 여기, 여기도.
야, 이것도 꽤 오래된 건데.
예.
자연삼하고 똑같지. 야, 그건.
와, 이건 동글동글해. 요렇게 동글동글 했다가, 그 다음에 이제 예.
아니, 이 동글동글한 건 동자삼이라고 하고, 요 좀 길게 나온 건 장삼이라고 하고,
예, 예. 아, 동자, 길장.
다 똑같은 종자야.